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콩 강아지 노즈워크 고무 장난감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손바닥에 쏙 들어오는 아담한 크기에 말랑말랑한 고무 재질이 강아지 이빨에 딱임. 간식을 넣으면 집중해서 10, 20분은 혼자 놀 수 있어서 분리불안 완화에 최고. 씹는 재미도 느끼게 해줘서 이빨 발달에도 도움됨. 청소가 조금 번거롭지만 무겁지 않아 집안에서도 안전하게 놀기 좋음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로위드 강아지 라텍스 몬스터볼 장난감이 그렇게 핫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말랑말랑한 라텍스 재질에 삑삑 소리가 난다고? 우리 집 강아지들 이거 완전 좋아할 것 같은데. 크기도 적당해서 중형견부터 소형견까지 모두 재밌게 놀 수 있음. 던져주면 잘 물어오고 혼자서도 입으로 던지며 노는 모습이 너무 귀여움. 다만 내구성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소심한 친구들이나 작은 강아지에게는 딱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강아지들한테 이갈이 장난감이 그렇게 인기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일단 생김새부터 너무 귀여워서 반했어. 마카롱을 닮은 디자인이라 집 어디에 둬도 인테리어에 딱임. 재질도 말랑말랑해서 씹기 좋고 내구성도 꽤 괜찮네. 세트로 4종 들어있어 다양하게 놀 수 있어서 좋고 간식 끼워주면 혼자서도 잘 놀. 우리 강아지가 좋아해서 운동량 늘려주기도 딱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